안녕하세요, 하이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화장품, 굿즈, 포장용품 등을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. 매번 판매 영상으로만 찾아뵈서 너무 죄송하고요. 어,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할인을 해서 팔라고 해요. 음, 이 봉투랑 이 봉투랑 이렇게 총 네 봉이 있는데요. 어, 개별로 구매하셔도 되고요. 일괄로 하셔도 됩니다. 가격은 알려드릴 거예요. 일단 이 작은 봉투부터 보도록 할게요. 화장품 봉투인데요. 일단은 사실은 이 영상을 올렸었는데 안 팔려가지고 다시 찍는 거예요. 네, 일단 이런 색상이고요. 제가 피부가 약간 검은 편이라서 저랑은 안 맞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이거는 약간의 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틴트가 담겨져 있고요. 이거는 전시해 주셔도 되게 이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덤입니다. 네, 이렇게 총 물품인데요. 이거는 음, 가격을 정하고 올게요. 네, 가격을 다 정하고 왔어요. 이런 식으로, 아이고, 정하고 왔어요. 이 물품은 우포 삼천 원으로 팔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이 봉투인데요. 이 봉투 안에는 이런 식으로 떡메 믹스가 있어요. 대떡메가 이렇게 소량이 있고요. 음, 다음에 이건 대량의 떡메 한 백 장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판매가 되면 마감을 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봉투는 우편비 포함해서 원가는 정말 믹스라서 되게 비싸게 팔라고 했는데 안 팔려서 우포 삼천 원으로 팔라고 해요. 정말 이건 거저입니다. 가져가세요. 그 다음에 이 안에 내용물과 같이 이쁜 봉투에 담아져 있는데요. 이 봉투 안에는 지훈이, 아이고, 일단 지훈이 떡메가 이렇게 백 장이 있어요. 그리고 이 봉투 안에는 굿즈 믹스가 되게 많을 텐데 이거 다 제 출처고요. 도안을 직접 구매해서 제가 대량 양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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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발주를 시킨 겁니다. 제 출처를 남겨주시고 N차 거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도안이 있고요. 더 있는데 이거 꺼내면 넣기가 힘들어져서 믿고 한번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정말 도안 너무 이뻐요.
아이고, 이 봉투는 우편비 포함해서 만 원으로 팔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원가 이하예요. 넣고 올게요. 네, 마지막 대망의 봉투, 이 봉투인데요. 정말 많이 들어있는데요. 이 안에는 인스가 있어요. 어휴, 인스가 있어요. 약 삼백 장 정도 되고요. 대신 마감용의 비율이 좀 커요. 이 정도가 마감용이에요. 좀 크지만 그래도 투명도 되게 많고요. 여기 보시면 도안도 다 이쁜 거 많으니까 네, 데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혹시나 도안 공개 안 되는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대충 빨리 할게요. 정말 이쁜 거 많아요. 어휴. 네, 여기 보시면 이 도안은 N차 거래가 불가해요. 네, 제가 대량 양도를 시켰긴 했는데 불가하게 했어요. 아이고. 네, 이런 식으로 투명과 불투명 인스들과 마감용을 다 합한 가격이 우포 만 이천 원으로 잡았어요. 만약에 택배로 하시고 싶으신 분은 사천 원을 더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. 줌등기는 화장품 빼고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. 어, 백 그램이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네, 이런 식으로 다 물품이 있었는데요. 이 물품들을 일괄로 사신다면 원, 원래는 이만 팔천 원이 정상인데 택배비 미포함. 근데 덤을 한 봉투 더 추가해드리고 택포 이만 오천 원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실은 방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풀렸는데 어, 네, 듣기가 좀 그랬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네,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돈봉만 받아요. 네, 안녕.